십이월 십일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육 편 십 절로 십육 절입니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사랑의 경이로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구절은 여기서도 계속 반복됩니다. 하지만 어째서 인자만 이야기합니까? 주님의 의로우심과 권세도 영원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여러 성품들을 한꺼번에 이야기하지 않고는 그 어떤 속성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실마리를 줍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피조세계에서 논리적으로 유추해낼 수 있지만 그분의 사랑은 처음부터 끝까지 놀라움과 경이로움 뿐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과 역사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창조주가 사랑할 만한 구석이라고는 조금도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을 수 있게 해 주시길 구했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더없이 놀라운 속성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사랑은 그리스도를 쫓는 이들의 가장 도드라진 특징이 되어야 합니다. 저마다 자신은 어떠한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증표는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친구만이 아니라 그냥 알고 지내는 이들도 나를 사랑이 많은 사람이라 인정해 줄만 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함을 고백합니다. 성령님의 역사에 힘입어 지나치게 분주한 일상, 교만, 약점이 드러날까 두려워하는 마음을 비롯한 여러 요인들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